우리 연세대 시국선언 대표이고 자유대학 부대표인 박준영 대표님 모시고 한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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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말씀 듣겠습니다.
저 에너지 얻기 위해 구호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에서 시국선언 주최하고 지금 시국선언 연합체 자유대학 부대표로 운영 중인 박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연사 경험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항상 뭔가 보면서 읽었는데 조금은 프리스타일 연사 처음이니까 조금 못해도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제가 어려서 그런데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 어른이 되면은 같이 일하던 사람이 막 일곱 명씩 자살하고 그럽니까? 이, 아니죠. 일, 아니면 혹시 여기서 같이 일하던 사람이 세 명, 세 명 이상 자살하신 그런 경험을 갖고 계신 분 계십니까? 없죠? 근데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기는, 근데 이거는 그래서 자살이 아니라 이거는 드럼통에 넣었다. 이거 저희 초등학생들도 다 알고 있는 건데 왜 민주당에서는 이거를 부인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아는 형님한테 들은 멋진 말이 하나 있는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 어, 자, 잠깐만요. <laughs> 아, 저, 어, 조금 사, 사자성어 같은데. 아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잘 정돈할 수 있는 사람이 가정을 다스릴 수 있고, 가정을 잘 다스릴 수 아는 사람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고, 나라를 다스리는 자가 천하를 평천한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이 말과 정확히 반대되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 자가 있죠. 누굽니까 바로? 맞습니다. 본인의 부정과 비리를 감추기에 급급하고 정직하지 못하니까 말도 험하게 하고 막 형수 어디 찢어버린다 하고 이러니까 이제 아들도 그거 배워가지고 뭐 도박 성매매하고 어디 여자 연예인 어디 뭐 젓가락으로 뭐 하고 싶다 뭐 그런 식으로 막 하고 자기 형 어? 정신병원 보내버리고 아주 가정이 파, 난리가 났죠. 네, 이렇게 가정 하나 관리를 못하는 사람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린다는 겁니까? 맞습니까?
바로 이재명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당장 구속돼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재명은 절대로 사퇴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스스로 반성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당장 이번 재판에 가서도 법정 구속해가지고 바로 깜빵에 넣어야 됩니다. 법정 구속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 이재명은 대통령을 왜 하고 싶겠습니까? 본인의 권력을 위해서? 그것도 있겠지만 가장 큰 거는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징역에 가기 싫기 때문에 대통령을 그렇게도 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당연히 지금 이재명 재판은 이 년, 삼 년 동안 미뤄졌습니다. 미뤄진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기 무조건 무죄가 안 나오고 유죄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대통령 할 때까지 미룬, 미룬 것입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제가 어제 펜앤드마이크 나가가지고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탄핵 찬성 집회에 막 자기들이 백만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사실 경찰 수사는 막 일만, 이만 이렇게 나오고 있죠. 제가 이거를 저는 십이월 달부터 집회 나오면서 느낀 경험인데 왜 탄핵 찬성 집회는 사람이 줄고 반대 집회는 사람이 늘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저희 탄핵 반대 집회는 공통된 아젠다로 똘똘 뭉쳤습니다. 이재명 구속 반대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부정선거 검증하라 반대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씨씨피 아웃 반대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다 똑같은 마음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어르신들과 학생들이 똘똘 마음이 뭉치기 때문에 더 세력은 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탄핵 찬성 애들이 하는 말 들어보시죠. 저 이십 대인데 알바하기 너무 싫어요. 알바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누가 공감합니까? 아무도 공감하지 못하는 그런 아젠다를 들고 나오기 때문에 아무도 공감, 민노총 아저씨들은 그걸 공감 못하고 여성인권, 이거 민노총 아저씨들 공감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자, 자, 각, 각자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외치기 때문에 그렇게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여성들이 요즘 에스엔에스에 이런 걸 올린답니다. 탄핵 찬성 집회 나가는 여성들이요. 민노총 아저씨들 제발 술 먹고 여자들 만지지 좀 말아주세요. 성추행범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여성들이 점점 떨어져 나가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반대로 저희 청년들은 어르신들한테 <laughs> 이거 농담으로 부탁합니다. 주머니가 너무 무겁습니다. 왜냐면은 어르신들이 계속 간식을 챙겨주세요. 와, 진짜 항상 집에 가면은 주머니가 무거워서 집에 들어갑니다. 이러니까 학생들은 점점 더 감사하고 좋은 마음으로 더 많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찬성 집회에서는 뭐 열심히 같이 집회하러 나왔는데 남자들 싫다고 막 성추행한다고 뭐라 하고 남자들도 도망가고 여성들도 성추행 당해가지고 도망가고 이러니까 탄핵 찬성 집회가 수준이 점점 떨어지면서 사람들이 적어지는 겁니다. 맞습니까?
박원순 집권이 하고 있다!
네. 그리고 제가 항상 나갈 때마다 정찰을 갑니다. 정찰. 이제 선글라스 끼고 이제 분위기가 어떤지 보는데요. 분위기 자체가 다릅니다. 거기는 진짜 술 먹고 막, 막 이러고 있어요. 진짜. 보신 분들은 알겠습니다. 되게 그냥 결기가 없습니다. 그냥 놀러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반대 집회 요즘 헌재 나가면요, 진짜 모든 학생들이, 어른들이 목소리에 울분이 가득한 채로 선관위 해체, 어, 부정선거 수사하라. 이게 진짜 너무 느껴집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마음으로 나온 게 아니라 진짜 나라를 지키고 싶어서 지금 기회가 아니면은 나라를 중국한테 빼앗길 것 같아서 그런 마음이 너무나 잘 느껴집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더욱 한마음 한뜻으로 뭉칠 수 있고 더욱 힘을 내서 대한민국을 바꿔나갈 수 있는 겁니다. 요즘 그래도 희망이 가득한 소식들이 하나씩 생겨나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대통령의 불법 구속이 취소되어 석방이 되셨고요. 두 번째로 한덕수 총리가 다시 탄핵 기각이 되어 복귀하셨고요. 그리고 오늘 이재명이 유죄 판결을 받을 것입니다. 맞습니까? 지금 나라는 조금씩 조금씩 밝아지고 있지만 아직 갈 길이 멀었습니다. 계속 앞에 연사자분들이 산불 얘기하시는 거 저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산불이 중국 간첩들이 한 짓이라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절대 이렇게 산불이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개 나온 게 이게 단순히 우연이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초등학생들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중국과 하이브리드 전쟁 중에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절대 우리는 물러서지 말아야 되고 씨씨피 아웃을 외치면서 대한민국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약간 주춤하고 망하게 갔던 이유 정확하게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팔육 좌파 세력, 부패하고 무능한 세력들이 정치를 집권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자들은 단순히 한 번이 나온 게 아니라 교육되고 양성되었습니다. 언제부터? 바로 대학, 대학생 때부터요. 주파, 주사파 세력들, 그런 세력들이 학, 학교 곳곳에 침투해가지고 좌파단체 만들고 공산주의 단체 만들어가지고 양성을 시키는 겁니다. 그중 머리 좋은 애들은 조금 사법고시 준비시키고 언론고시 준비시키고 그런 식으로 하, 나라의 곳곳에 엘리트로 심어놓은 겁니다. 맞습니까?
지금 저는 이 구조가 아주 망가진 구조라고 생각하고 이 구조를 깨부술 생각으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가를 완전히 우경화시키겠습니다. 지금 대학 내에는 자유대학 이전까지는 좌파단체밖에, 좌파단체까지밖에 없었습니다. 페미니즘 단체, 뭐 퀴어단체, 노동자연대, 팔레스틴 단체 전부 다 좌파단체로 득실거리는 그런 대학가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연세대에서 시국선언을 시작했고 다른 대학교까지 시국선언을 같이 하면서 같은 대학교 우파 학생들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바로 저희 자유대학에서요. 그리고요, 저희 자유대학은 탄핵 심판 이걸로 하, 이거, 이것도 당연히 이걸로 시작했지만 끝까지 오 년, 십 년, 이십 년 대학교를 다시 바꿔나갈 예정입니다. 끝까지 싸워서 나라를 다시 되돌리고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구속 구호 마지막으로 한 번만 외치고 가겠습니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감사합니다.
야, 다시 한번 우리 외쳐주겠습니다. 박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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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말이 대학교를 우경화시키겠다는 말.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똥팔육, 똥팔육 새끼들 누구입니까? 임종석의, 정청래, 임수경의, 문재인이, 그 중에 또 누굽니까? 경부 동부연합 밀어준 개쓰레기 누굽니까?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저 이재명 새끼가 어떤 인간이냐? 성남시장이 되기 위해서 지금 진보당 예전 통진당 후보로 나왔던 인간하고 단일화를 합니다. 그래서 그 통합진보당이 나온 후보랑 단일화하고 그 통합진보당에 나온 그 후보 그 사람한테 여러분 정부 지원 자금을 다 밀어줘요. 그걸로 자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경기동부연합이 내란 음모 사건을 벌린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인간들 넘쳐나고 있는데 저런 대학생이 대학을 우경화시킨다는데 여러분들 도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름이 뭐라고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박준영이라는 학생이 대학을 우경화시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큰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